안녕하세요, 도윤이에요. 이번엔 귀신 잡기 게임을 해볼 건데요. 파쿠르를 일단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전 조크랑 제이슨이잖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여러분. 문 닫아, 문 닫아. 제 카메라맨도 있는데 같이 온다 합니다. 카메라맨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어, 친구야, 친구야, 너 어디 갔니?
아, 도윤님, 안녕하세요. 아, 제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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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임스다, 제임스, 제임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제임스, 제임스야, 너 일로 와. 하나, 누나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맞다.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맨님.
네?
얻고 띄웁니다. 여기로, 여,
원래 여기 좋은 총이 있었는데 없어졌어.
맞아요. 어, 갑자기 업데이트 되면서. <laughs> 여기 밑에도 다른 총 나온 거 알죠? 여기 아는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 아이고, 계속 치킨, 치킨 소리가 나요. 어, 왜 이래, 너 화면이. 권총으로 들어갑시다. 둘 다 없앴죠? 우리 카메라맨님 좀 잘합니다. 저기요, 왜 닫으세요? 오픈. 야, 야, 문 열. 오, 저, 와우, 좀비. 와, 저 센스. 문 열어. 가자. 피가 왜 그래, 카메라맨. 일로와! 저기야? 권총 저기잖아. 어, 여기네. 아니에요. 어. 오. <laughs> 눈에 순식간으로 개 나올 뻔했다. 땡땡땡. 땡땡땡은 제 별명인데 저도 몰라요. 다른 사람이 지어낸 거예요.
사실 이 아니었습니다. 무서우네, 무서우네. 어, 잠, 잠, 너무 무서워. 어우, 어우, 총알, 총알 몇 개를 쓴 거야? 지 없앤다고. 여기 맞지? 오, 제이슨. 중, 제발. 여기에 죽 있어? 아, 죽. 아, 죽이래. 그 좀비 스킨 있었지? 저기 어디 갔어요?
여기요.
어디?
어, 더맨의 방.
어떠네.
슬렌더맨의 방.
띵띵 띠리링.
슬렌더맨이 안에서 태어날 거예요.
없으면 됩니다. 꺾으세요. 꺾으시면 됩니다.
저게 또 개미 같은 애가 있,
저, 저기입니다.
개가 있다고요?
저기 아닙니다.
아니다.
여기는 로봇이 나옵니다.
안에 열은, 안에 열리면
여기는 로봇이 나옵니다.
로봇을 그냥 빠세!
아주 그냥 죽어주면 됩니다. 어우, 제가, 어, 제가 땡땡땡이 아니죠. 무서운. 여기는 아주 편한 구간이에요. 여기에서 딱 뽑고 일 번 눌러서 옆으로 쏙 들어가면, 어, 친구.
오! 나 그냥 권총만 얻었어. 그냥.
왜?
권총 얻는 게 제일 쉬워.
권총을 얻는다고?
응, 권총만 얻었어. 아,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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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딨어?
아! 아!
어디 있는데?
살려줘.
어딨어?
조커가 있어.
어디에?
나 여기 처음 시작.
아,
조커가, 조커가 칼을 던져서 등에 맞아.
아, 갈게. 아, 파쿠르야?
사쿠라 아닌데?
파, 지금 여기 좀 뒤로 가면 되지?
처음, 제일 처음 시작. 응.
그냥 그냥 총들을 인벤토리에 다 넣으면 되는 거.
여기.
이거 다 넣으면?
권총 얻는데! <coughs> 어, <coughs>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와씨, 와씨, 와씨.
이때 바로 갑니다.
어이, 왜 나 또, 나, 나 두고 가. 아, 잠깐만. 아, 꼈어, 꼈어. 아. 문 왜 이래?
앞에 지키고 있어.
아, 나도 그냥 권총 만들어줄래.
아이고, 쟤 그렇다고. 그거 한다고?
안주? 아, 저, 저, 아, 저, 아, 저, 아, 나. 와, 아, 나 이상한 놈한테 죽었어요. 음, 권총만 하. 여러분, 권총만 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뭐, 안 쏘고.
띠리리리 띠로링 띠링.
일로 와.
같이 가! 빨리 와, 나도 권총 얻.
나 이제 총을 잘 아는 것 같아.
저 권, 누나, 누나니 아니라 카메라맨님.
원래 칼을 잘했어. 네?
권총만 얻을 것이세요?
당연하죠.
저도.
내가 원래 총 있는 데를 다 원래 아는데 그냥 얻는 게 귀찮아, 맞지?
응. 진짜로 귀찮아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안 게, 안 귀찮을지만.
요! 요새 파쿠르총이, 파쿠르총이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어.
빨리 와. 빨리 와!
카메라, 살려줘. 카메라맨! 살려줘!
내가 카메라맨이 아니잖아!
아, 니가 카메라맨 아니지. 죄송.
당신이 카메라맨이시잖아요.
죄송합니다.
갈게.
제가 갑자기 카메라맨이다 보니까 생각이 안 났네.
응. 카메라맨님이 카메라맨이라고 했습니다.
와, 나 피 절반 달았었는데 그새 참네. 안에 그거 있었는가 봐. 내가 없앴나? 내가 없앴었나?
그럴까?
아니면 친구를 없앴나?
어, 이거 또 다쳤네?
왜 다? 이거 어떻게 오는 거야?
저거 총, 총이 아닌 것 같아. 맞지?
맞지?
응.
이거 중간에 쌌는데 안 되잖아.
응. 어, 잠깐만, 이거 화살 같은 거 아니야? 또,
화살 있겠니? 아니면 카드키로 딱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잖아.
응? 한번 해봐.
이거에. 이거 해. 아니면 여기 열려있는 데가 있잖아. 여기 뭐 이상한 게 있는 거 아니야?
어, 거기 좀 수상했어.
원래 물건 있는 데만 딱 있었잖아. 여기는 또 지하, 거기 있고, 여기는 또 총 있고, 여기는 카드키 있고, 여기는 왜 열려있어 그럼? 뭐가 있다고 열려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
일단 나중에 조사합시다.
그래. 나중에 조사합시다. 이상한 놈 안 나오기 전에. 아, 총, 총으로 해. 총으로 해결해, 그냥.
그냥 짜 하지 말고. 아, 누나 때문에 할 뻔했네.
와!
와!
와! 씨! 와! 와!
빠바바바바! 와! 씨. 피가 이거 실화야?
야, 닫아놓자.
피 실화예요, 카메라맨님? 당신이 지금 가서 이렇잖아요.
아니, 제임스가 딱 앞에 있는데.
당신 제임슨이 앞에 있는데 딱, 음, 전 모르고 누나가 딱 나가는, 나, 딱 나가는 걸 모르고.
와, 나 이백팔만 개.
와, 얘는 좀비야, 좀비.
응? 이거, 이거, 나 처음에 이거 밟으면 좀비 나는 줄 알았거든요.
음, 좀비 죽은 거야, 밟으면. 어, 불쌍해. 아, 불쌍해.
아, 어, 여기 하수구 있다.
어디?
여기 위에.
야, 잠깐만, 잠깐만.
상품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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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요거 밟을 수 있나?
아니, 당, 당신, 잠깐만. 와!
아!
와! 씨.
와! 와! 야, 그리고 나 피 없다. 아.
누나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나도 피 한 칸밖에 없어, 난.
<laughs> 너 왜 나왔었어?
와, 나 피.
닫아, 씨. 누나, 잠깐만, 일로 와봐.
와, 어.
누나, 누나가 피 없으니까 나 밟아. 아, 카메라맨님 밟아. 밟아주세요.
안 밟아주는데요.
아니, 저건 어떻게 올라가는 걸까, 카메라맨?
맞죠? 아니면 다른 공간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맞죠? 원래 저기 올라가려면 두 명 이상이 필요하거든요.
세 명이.
아니면 괴물을 밟고 가는 거 아니에요? 괴물은 밟을 수 있었잖아요.
스, 슬렌더맨은 아니겠지?
슬렌더맨이죠!
슬렌더맨 한방 컷이,
피 꽉 채워서 여기 서 있으면 여기 딱 하면 되잖아요.
슬렌더맨, 슬렌더맨한테 대이면 한방 컷이야, 그냥 얼굴 나오면서.
아, 그래요?
어.
근데 다른 총을 필요가 있을까요?
어, 누나, 잠깐만, 일로 와봐.
왜요? 왜요?
여기 뭐야?
어디요? 아, 가시, 가시!
여기. 가시맨 났어?
네, 어디에요? 여기.
여기야!
잠깐만요.
여기.
뭐 좀 먹을게요, 저.
띵띵 띠리링.
아, 그냥 안 먹어야겠다.
당충정. 빨리 와.
잠깐만요. 근데 제가 이거 하고 있는데 누가 나왔네요. 누가 나오나 싶었는데 나왔네. 말하기 전에.
일로 와.
여기요?
어, 여기 들어와. 여기에서 두 가지 문으로 있는데 누나 거기 들어가 봐. 괴물 있어, 괴물 있어! 아! 무서운 괴물.
아, 사장 저번에 나 때리러 왔는데, 아, 나 누워졌어.
<laughs> 깜짝이야.
와,
여러분,
리얼, 리얼 논란.
여러분,
<laughs> 와,
카메라맨 인정? 나 봐봐. 사람 만났어. 오케이, 오케이, 이랬어. 요.
와, 와, 나 피 한 칸 남기고 살았어요.
아, 빨리 파크로로 오세요. 파크로로 와. 요.
잠깐만요. 저 피가 없어요.
아, 전 제임스랑 초코가 있어요.
와! 아! 저도 죽었어요.
파크로로. 아, 뭐, 나 파크로로 왜 왔지? 나 권총만 얻을 건데.
방금 뭐 이상한 놈이 와서 저를,
띠링. 공격했어?
네, 공격했고 제가 기절했어요.
파크로 있어?
그럼 말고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요! 아! 살려줘요! 살려줘! 아! 아!
어디 있는데? 죽었다며.
음...
니 여기 이상한 애 있는.
친구가 기절 안 해줘요.
누나, 누나.
응? 왜 자꾸 누나라 해요?
여기 이, 이상한 놈 있는 거 맞지?
근데 왜 자꾸 저한테 누나라 해요?
아, 미안해. 와, 씨, 맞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사슴 없는데?
와, 사슴 뭐야? 사슴 왜 왔어? 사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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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나나나나나.
야, 누가 안 열어! 아! 야! 야! 이럴 때 당연히 나와! 으아!
아, 누나 문 열어줘, 빨리.
으아! 누나가 왜 자꾸 해?
아! 입 찢었어.
아, 목 아파. 내려가면 또 그거 있어요.
아! 깜짝이야.
아!
아!
살려줘.
와! 와! 이상한 놈!
야! 야!
누가 문 열어!
왜? 왜? 야!
문 열어!
야! 으아! 아, 목 아파.
빨리 뛰어, 누나. 누나! 누나 거기 아니잖아! 권총만 얻는다며!
어, 권총 저기잖아!
아, 맞네! 이런. 어?
응?
뭐야? 누가 닫았어? 응? 그럼 누가 닫는 거야? 이상한 놈 온다.
진짜.
와, 이상한 놈이다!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이러고 있어.
띵띵! 여기도 이상한 놈 있는 건 아니겠지? 오, 다행이다. 거기 이상한 놈 있는 건 아니겠지? 아니네.
일단 총 먹고는 나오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와, 목 아파.
아, 진짜 깜놀.
와, 애들이 다 있으니까.
무슨 귀신이 세 명이나 있어요. 앞에.
세네 명 정도 있었어. 와.
맞아요.
아, 아, 진짜.
울고 와, 오늘, 오늘, 와!
어이가 없어. 와! 와! 와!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세 발이나 쐈어.
전 한 발 쐈어요. 누나 때문에. 원래 카메라맨 때문에. 빨리 와.
저 때문에 왜요? 아니, 귀신 때문에 왜 저 때문에요?
백구십 명 죽였습니다. 당신은요?
이백십이. 이백십이.
와. 저기 어디 가세요?
슬렌더맨?
슬렌더맨 죽여볼까 함 죽여. 어? 두 명.
뭐요?
두 명. 아! 아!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짱, 슬렌더맨 죽었어?
깜짝. 응.
어, 누나. 저기에서 두 명 죽, 어우, 습관이 됐나봐요.
어떤 누나가 있으신가요?
어?
왜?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저기 어디 있어요?
저기, 여기 있는데요?
맨.
저기요.
아니, 저기요? 못 떨어졌다. 어디 가세요? 아!
어, 뒤에 있습니다! 어, 총사돈이 죽었어요.
어디 있으신 거야, 저기?
저, 당신 뒤에 있다고요.
한 발 나왔어.
저 당신 뒤, 슬렌, 당, 멈춰봐요, 멈춰봐요. 멈춰봐요!
왜요?
앞에 있죠? 뒤에 있죠?
어디요? 아, 여기요?
아, 캐릭터는 못 알아보는 카메라맨.
어떤 친구인 줄 알았어요. 저기 또 귀신 나왔죠.
음, 카메라맨님은 왜 이렇게 안 뜨세요?
네?
이렇게 뜰 수 있잖아요.
몰라요, 그런 건데? 아, 총 있어서 그래요.
아니에요? 바...
총 없으면 이렇게 뛰잖아요.
맞네. 아, 진짜. 아, 눈 올 줄 알았네. 어우, 잠깐만, 무서워, 너무.
여기 열면 슬렌더맨이 나올 거예요. 맞죠?
빵이야, 빵이야. 어, 죽사. 어디, 어디 계세요?
여기 작아요.
어디 계세요? 아, 거기 계시구나.
뱅뱅 돌아가 리무진 노래처럼.
돌아가는 비. 왜 자꾸 노래를 부르지? <laughs> 게임 하는데? 일로 와봐.
와, 진짜 재밌다.
일로 와. 어, 여기 통. 여기네.
잠깐만요. 어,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뭐, 뭐.
반대쪽으로 가봐요. 저기 거기.
뭐. 아!
왜요?
야!
슬렌더맨 진짜 좋은 같네.
땡.
아니, 총으로 그냥 하는 게.
여기에 또 귀신 있는 건 아니겠지?
슬렌더맨, 네?
카메라맨! 와주세요. 여기 처음으로.
어딘데요?
처음으로 여기.
아, 맨 처음에요?
무서워. <laughs> 귀신.
방금 목소리 들렸더니 목이 따갑다.
응. 안 와도 돼. 왔어?
아니, 왜 자꾸 반말이세요, 방금부터?
아!
안 도와줘야지.
빨리 와.
안 도와줘야지. 문 닫아야지.
이제 본지. 여러분, 누나, 누나를 우리 집에서 쫓아내고 싶다 일 번. 누나를 안 쫓아내면 좋겠다 이 번. 댓글 달아주세요.
어!
아.
괴생물체!
당신이 저기 있으면서 왜 안 사는 거야, 이 종 누나야!
괴생물체! 어! 모르고 찾았다.
저기요, 이 사람이, 이 사람아! <laughs> 이 사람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와!
이미 당신은 무기 없었잖아요.
당신이 거기 있으면서 왜 안 죽인 거야?
저는 무서워서. 친구들 들어가라.
<laughs>
<laughs> 아, 웃겨라.
어, 고마워.
친구 무기 없을 때 들어가시면.
아니야. 아, 얘 무기, 무기 없을 때.
뭐야?
아, 이거?
이 좀비를, 어?
몰라요.
여기 환풍구 있다.
아, 기다려요!
환풍구 아주, 저기 생기가 들어갈 수 있겠는데?
저기요. 어딘데, 어딘데요?
문이 닫힌다.
문이 열린다.
<laughs> 문이 닫힌다.
<laughs> 어디냐고요, 이 사람아!
아, 어디냐고요?
아!
와!
빵이야, 빵이야! 와, 다행이다. 이 사람아!
<laughs> 죄송합니다.
문 열어!
아, 제가 열고 있어요. 어디야? 어, 무서워.
어디 한 푼고 있냐고?
<laughs> 한 거야?
확
여기 밑에요. 이 밑에.
죽어!
<laughs> 아, 깜짝이야.
얜 좀비가 아닙니다. 당신 어디 갔어요? 여기 있네.
오메! 어, 슬렌더 뭐야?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이거? <laughs> 안녕.
바이바이. 빠바.
Hello.
빠바이. 오케이, 한 발. 그리고 한 발 더!
오이.
어? 원래 파쿠르총이 있었는데.
음, 저게 뭐 그런 총 없지?
원래 파쿠르총이 있었는데 없어졌어, 맞지?
응, 아니야. 너무
엄청 좋은 총이었는데, 맞지?
제일 좋은 총이었어요.
맞아, 그것만 하던데, 갑자기 이상한 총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와! 슬렌더맨 원래 한 방인데, 나 한 방 되기 전에 바로 왔더니 반칸 됐어.
우와, 응, 로봇이다.
어, 뭐야, 뭐야. 어, 레인저. 안 도와줘야지.
윙. 하지마, 하지마!
누나 총 써버리.
어, 잠깐만!
왜?
렌더, 렌더, 슬렌더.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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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안녕, 슬렌더맨.
이백이십 명 죽였다.
총 구백, 구백구, 백구십칠 명이었는데 백구십팔 명 됐어요.
한 명만. 어, 뭐야, 좀비다.
여기 한번 깨볼까?
네, 깨봐요. 여기 안에 그거 단서 있던데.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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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데이나 그거 아픈 데잖아.
어, 누나, 잠깐만, 여기 구멍 있는데?
네? 아.
럿?
아, 아, 여기 거기잖아요.
뭐?
아파서 못 가겠어요. 아, 아, 씨 아파.
왜 이렇게 못 간 거죠?
재우기만 했는데 아파요. 아, 아, 슬렌더미랑, 아, 아, 슬렌더미랑. 그 슬렌더맨 있었는데 죽었네. 거기 있다가 죽어요. 음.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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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와, 진짜 나 방금 피 한 칸이었는데 누가 닫았어? 어! 나 다리! 어, 제발이!
어, 나는 부츠시라서 다행이다. 안 보이네.
제발이.
나중에 얼굴 박으면 얼굴까지도 빵이야, 빵.
어, 뒤에 있다. 이거 귀신으로 어떻게 태어나요?
어, 귀신 되고, 나중, 그래.
어, 제가 바꿨어요. 저 귀신 될래요.
이거 나갔다 들어와야 할걸요?
어, 그러면 저
나가서 설정 다시 해야 해요. 여러분, 감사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여러분들, 안녕!